세 장 뽑고 발표하겠습니다. 걸려? 걸려? 박수정, 박수정 걸려? 예, 발표하겠습니다. 어, 포천 배드민턴 협회 방 효선, 방효선. 없어요?
안 계실까요? 방효선님.
없어요? 내가 저기요, 저기 오네, 저기.
예, 나와 계십니다.
예, 예, 나와주시고요. 다음에는 이천시 클럽, 이천시 클럽 정지영님. 어, 정지영님 계시고. 다음, 아, 골고루 뽑았네, 제가. 양주시 배드민턴 협회, 아, 최소망님. 어, 다 예, 계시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지금, 지금 드리는 경품은 각 후원처에서 후원받아 드리는 겁니다. 네, 시장님과 사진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앞으로, 네. 자, 나란히 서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네, 앞에 한번 봐주시고요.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서갈석 의장님께서 네, 세 장 뽑아주시겠습니다.
네, 포천 배드민턴 협회 이윤순, 이윤수, 이윤수. 네, 이천시 협회 박세현, 박세현. 고양시 성사클럽 강기환.
네, 라켓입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이 모두 원하는 라켓 선물이 들어왔습니다. 네, 의장님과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기념사진. 네, 하나, 둘, 셋, 찰칵.
자, 앞에 한번 봐주시고요. 네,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최춘식 국회의원님께서 세 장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예, 동두천 햇살클럽 연봉모 축하드립니다. 예, 동두천만 뽑혀요. 동두천 이지영,
네.
이지영, 예, 축하드립니다. 다음 이천시 강석준 있습니까? 네, 축하드립니다.
네, 경품은 십 킬로그램 쌀입니다. 네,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포천시 산림조합장님, 남궁종 조합장님께서 세 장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임 배드민턴 클럽 총소영, 양주시 배드민턴 협회 이창명, 고양시 성사클럽의 노태현 없어요?
회원님 계실까요? 네.
이창명 양주시 배드민턴 협회 없어요? 포천시 협회 현희성.
해성, 네, 축하드립니다. 이번 물품은 조합장님께 직접 후원해 주신 물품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뒤돌아 주십시오.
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이려고 했는데 한 번 더 하게 됐습니다. 아, 네. 어흥이 너무 좋습니다. 네, 연재창 부의장님께서 세 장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라면입니다. 라면 한 박스입니다.
포천 배드민턴 협회 한경철, 동두천 강종태, 의정부 볼링클럽 이혜영 축하드립니다.
이혜영 씨 안 계세요? 어, 네, 그럼 다시 뽑겠습니다.
포천 배드민턴 협회 이재규님.
이재규님, 아, 축하드립니다. 자, 세 분 선물 라면 한 박스씩 준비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지 마시고 뒤돌아주세요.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자, 앞에 한번 봐주시고요. 네, 촬영했습니다. 자, 하나, 둘.
네. 네, 이것으로 경품 추첨은 마치고요. 나머지 경품 추첨은 폐회식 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선물과 상품권도 준비되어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기념사진 촬영.